안녕하세요.
서연서준TV의 서연, 서준입니다. 오늘은 피자 만들기를 할 거예요. 피자 판을 준비했고요.
피자 만들기에 케첩,
케첩을 준비했어요. 그래서 한번
토마토 케첩,
토마토 케첩 먼저 뿌려볼게요.
토마토 소스 뿌려 먼저
토마토 소스를 뿌려볼게요.
이걸 이렇게 펴줍니다. 사실 그냥 접시에 넣. 자, 이제 토마토 소스 다 뿌렸고요.
이제 뿌렸으니까 치즈를 한번 뿌려볼게요. 치즈가 너무 느낌 안 좋아서.
치즈는 맛있어요.
맞아요. 근데 느낌 안 좋아서 저 싫어요.
듬뿍 듬뿍.
많이.
뭐야? 다 흘려.
또 있어.
이걸 저처럼 이렇게 합니다. 사실 그냥 아예 가운데에 막 팍팍팍 뿌렸어요.
네, 이렇게 한다고 눌러야 돼.
아니, 그만, 그만. 소세지, 소세지.
자, 이제
이제 소세지 해볼게요. 그냥 이렇게
토핑.
이거 토핑이에요.
토핑처럼 이렇게.
토핑. 저 누나를 저 사람 모양으로 아까 한다 해서 사람 모양으로.
저희는 피자의 자유 얼굴처럼 만들 거예요. 잘게요. 이제부터 소세지 피만 했으니까 몇 개 더 해볼게요.
저 소세지는 사람이에요.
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고 이걸 이렇게 하고
아, 이것 봐봐. 소세지. 난 사람 모양으로 할 거야. 꿈 속에 혼자가
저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하는 <laughs> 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근데 소스 <clears throat> 저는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잠깐만요.
꿈 속에
이렇게 만들어요.
이번엔 노란 거. 아, 이제 피자를 잘라볼게요. 이제 구워서 해볼게요. 다시 만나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직접 만들어서 먹으니까 맛있어요. 이제 안녕.